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다 같이 열왕기 하 십육 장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멘. 우리가 오늘 열왕기 하 십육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어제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남유다의 두 왕 웃시야와 요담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웃시야 왕은 처음에는 성공과 번영을 이루었지만 후에 교만이 그의 발목을 잡아 나병에 걸리게 되었고, 반면에 그의 아들 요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점점 더 강성하여졌다는 것이 어제 말씀의 기록이었죠. 오늘 열왕기하 십육 장의 말씀은 웃시야의 손자이자 요담의 아들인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 스무 살에 왕위에 올라 십육 년간 남유다를 다스렸던 왕입니다. 그가 다스렸던 것에 대해서 총 스무 절에 걸쳐서 십육 장 전반부에 걸쳐서 설명되어 있지만 그의 삶에 대한 평가는 단 한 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였다. 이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지 못했던 왕입니다. 왜 말씀은 그를 정직하지 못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을까요? 먼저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모든 일을 행합니다. 금송아지를 섬기고 바알에게 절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가나안 신인 몰렉을 섬겼습니다. 이 몰렉 신은 어린이를 인신공양하는 것으로 섬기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혹은 비를 내리기 위해서 사람들은 아기들을 산채로 바쳤습니다. 불이 활활 타오르는 몰록의 제단 위에 아기들을 산채로 던져 넣는 것이 이들의 예배 방식이었는데요. 부모들은 울지 못하게 옆에서 사람들이 그들을 금지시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의 비명과 울음소리가 사람들에게 들리지 않도록 북과 나팔을 크게 불어댔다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하스 왕이 자기 아들을 불 위를 걷게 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말은 자기의 아들을 이 몰록 신에게, 몰렉 신에게 드렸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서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가증된 일을 자행했던 것이죠. 결국 이 아하스 왕이 다스리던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를 통해서 유다를 공격하게 함으로써 아하스를 징계하십니다. 이때 용사 십이만 명과 귀족들이 많이 죽임을 당했고 무려 이십만 명이나 되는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의 순간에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곳간에 있는 은금을 털어주면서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하죠. 또한 아하스가 앗수르의 다메섹을 방문하게 되는데 그곳에 이방 제단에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즉시로 사람을 보내서 제사장을 보내서 이 모든 구도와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똑같이 본따서 이스라엘에 만들라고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그것이 십 절의 말씀입니다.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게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이 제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앗수르의 신, 이방 제단을 만드는 그 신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원래의 놋단을 옮겨 점치는 용도로 쓰고 새로운 이방의 큰 단이 그 중심의 자리를 대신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우상의 신전으로, 무당집으로 만든 것이 바로 이 아하스 왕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악한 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하여 유다를 보호하여 주셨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놀라우신 하나님을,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또 다른 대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왜 성경은 이 아하스 왕을 정직하지 못한 왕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 아하스 왕이 어떻게 해서 이 우상 숭배의 길로 가게 되었는지에 대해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고 어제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린 아하스 왕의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 그의 눈에 비친 하나님의 모습은 무서운 하나님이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웃시야는 하나님의 징계로 평생 문둥병 환자로 지내야 했습니다. 궁에도 들어오지 못한 채 격리된 삶을 살아야 했던 것이 바로 할아버지 웃시야의 삶이었죠. 한편 그의 아버지 요담은 어땠습니까? 아버지, 그러니까 아하스의 할아버지 웃시야에 대한 징계가 무서워서 성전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끊어버립니다. 결국 아하스 왕에게 이 두 선친의 삶을 통해 바라본 하나님은 두려움과 공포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회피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아하스를 정직하지 못한 왕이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단순히 우상 숭배를 했기에 그가 정직하지 못한 왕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회피했기에, 하나님 앞을 떠나버렸기에 그는 정직하지 못한 왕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는 성전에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 않습니다. 제사장들로 하여금 영적인 조언들을 못하도록 막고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른 궁의 신하들과 마찬가지로 제사장들 역시 자기의 명령에 굴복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이 아하스 왕 한마디에 하나님의 성전을 우상의 점집으로 만들어버리는 제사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하스 왕이 아수르의 신전을 그대로 본따 예루살렘에 만들라라고 지시하자 지체하지 않고 이 제사장이 가서 똑같은 구조로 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은 단을 이스라엘 가운데 세운 것이죠. 결국 이 하나님을 향한 회피가 이 모든 우상 숭배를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회피가 아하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닌 아수르를 의지하게 만들었고 자기를 괴롭히던 아람 왕국의 다메섹 신을 더 의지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성전이어야 할 유다를 우상의 왕국으로 우상의 나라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앞에 서기를 두려워하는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이야기를 통해 연결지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주일 말씀을 통해 묵상하는 고린도 전서의 말씀인데요. 죄에 대한 심판을 회피하는 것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생각했던 고린도 교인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묵상 가운데에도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죄됨을 고백하는 것, 나의 죄됨을 알았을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죄됨을 고백하는 것, 나의 죄됨을 알았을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고 은혜라는 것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앞을 피하는 것이 본능입니다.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두려운 것이 본능입니다. 아담이 그랬고 하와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본능을 거스리는 것이 보혈의 능력이요 보혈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회피하시지 않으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끝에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고 십자가를 직면한 것입니다. 그 골고다로 올라가는 길은 죽음의 길이었지만, 심판의 길이었지만 동시에 그 길이 생명의 길이었던 것이죠. 오늘 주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혹은 죄를 지적받는 것, 신앙을 가질수록 제한이 많아진다 생각해 신앙을 저버린 그 누군가가 우리 주변에 있다면 오늘 마음을 다해 그 누군가를 위해 중보하며 주 앞에 나와 진정한 회복을 얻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열왕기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할 때에 그 죄를 회피해서, 그 죄에 대한 심판을 회피해서 하나님 앞에 숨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 앞에 설 수 있는 그 용기를, 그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시오. 또한 우리 중 누군가가 하나님 믿는 것이 귀찮고 성가셔서 오히려 나의 마음 가운데 자책감을 가중시킨다 하여 하나님을 떠나버린 자가 있다면 이 시간 진정한 은혜를 깨달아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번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